GlanceTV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이수현입니다.
My mama told me I'm alien. 사실 넌 저 먼 별 나라에
10월 16일 저의 첫 번째 솔로 싱글 에일리언이 발매되었습니다. 우와, 축하해 수현아.
난 1등 선수였어. 점점 잘나고 커진 널 더 이상 다
에일리언은 악뮤의 어쿠스틱한 밴드 사운드를 벗어나서 새롭게 시도해보는 팝 댄스 장르인데요. 저만의 독자적인 메시지와 보컬을 보여주는 곡입니다.
내게 특별한 힘이 있단 걸 알게.
앨범 녹음 에피소드라면 이 후렴구에 에에에에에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몽환적이고 독특하게 낼 수 있을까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Alien, A A A A an alien. 아득한 어둠 속 비밀처럼 태어난 A A A A
이 곡의 killing part라고 한다면 망아리 찍을 거야 난 에일리언 이러고 이렇게 소리 지르는 부분이 있거든요. 굉장히 좋아하는 killing part입니다.
만난다면 망아리 찍을 거야.
저의 첫 번째 솔로 싱글 에일리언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지금 아시아 넘버원 MCN 스튜디오 글랜스TV를 시청하고 계십니다.
An alien. 아득한 어둠 속 비밀처럼 태어난 A A A A an alien.